안녕하세요. 더 라이프의 앨런입니다. 여러분들은 핵심 콘텐츠 있습니까? 블로그에 Killer 콘텐츠가 없으면 성장할 수 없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블로그 마케팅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오래간만에 마케팅 콘텐츠를 만들게 됐네요. 제 다른 이제 사진과 어, 그런 영상에 관련된 채널이 있는데요. 그쪽 영상은 꾸준히 일주일에 한두 개씩 올리고 있는데, 마케팅 채널의 영상은 어, 계속 바쁘다 보니까 미뤄서 정말 오래간만에 그 영상을 하나 또 올리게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아마 그 온라인 마케팅을 할 때 가장 고민되는 건 아무래도 어, 뭐 노출을 어떻게 하느냐, 광고를 어떻게 하느냐도 있겠지만, 과연 이 노출된 내 콘텐츠를 보고 사람의 마음이 움직이느냐, 그러니까 나의 콘텐츠의 질이 충분히 좋은지 아닌지에 대해서 상당히 고민을 많이 하게 될 겁니다. 특히 그 만약에 외주 마케팅 업체, 이제 소위 블로그 마케팅 업체라고 하죠. 그런데 맡긴 글 같은 경우에 아, 개인적으로 제가 만났던 고객을 모두, 고객들의 모든 의견을 종합해 봐도 만족스러운 콘텐츠라고 이야기하셨던 분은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것처럼 그러니까 나쁜 콘텐츠라고 얘기하긴 그렇지만 정보 전달 형태에 차별이 없는 그런 콘텐츠이기 때문에 업체명이 바뀌어도 업종이 동일하자, <clears throat> 동일하다면 어, 어떤 그 업체가 작성한 건지 구별하기 어려울 정도로 그렇게 퀄리티가 대동소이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꼭 퀄리티 있는 콘텐츠는 여러분들이 직접 기획하고 제작하셔서 최소한 한 달에 한 번 또는 빈도가 많다면 두 번 정도라도 업데이트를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콘텐츠는 어, 여러분들의 그 고객의 이야기를 전달하라는 것입니다. 어, 이거는 사실 업종이랑 관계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이런 그 뭐 이런 blower를 판매하는 그런 판매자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런 blower는 누가 구매할까요? 어, 저처럼 이제 포토그래퍼가 이런 blower를 구매할 겁니다. 지금 찍는 영상에도 이런 blower로 이렇게 해서 이제 어, 렌즈에 어떤 먼지가 붙으면은 얘로 좀 세게, 음, 얘로 이제 세게 뭐 이렇게 불어내겠죠. 이렇게.
근데 이게 어떤 blower는 잘 먼지를 털어내는 게 있고 어떤 거는 생긴 건 뭐 듬직하게 생겼는데 먼지를 잘 털어내지 못하는 게 있어요. 근데 야외에서 어, 먼지가 붙은 영상을 찍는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이런 거죠. 렌즈를 가려 보겠습니다. 이렇게 렌즈에 뭔가 어, 이물질이 이렇게 뭐 이렇게 큰 이물질이 있을 리는 없지만 큰 이런 지금 렌즈 캡인데요. 렌즈 캡 어, 정도의 큰 이물질이 붙을 리는 없지만 작은 이물질이라도 눈에 만약에 붙어 있다라고 하면, 또 이마에 붙어 있다라고 하면 그 포지션에 사람들이 시선이 계속 쓰여서 어, 이 메인 콘텐츠를 보는데 매우 방해가 됩니다. 그럴 때 이런 blower로 털어내게 되겠죠. 그런데 잘 털리지 않으면 이걸 계속해서 불어내야 됩니다. 그런데도 떨어지지 않으면 이제 어, 굉장히 뭐 극세사의 유융이나 렌즈 전용 클리너 같은 수건으로 닦아내야 되겠죠. 아, 야외 촬영할 때 뭐 일반 취미 사진 작가는 관계없겠지만 프로 작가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blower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 사람들의 고충, 그 다음에 그런 사람들이 겪는 예, 필드에서의 이야기, 그런 것들을 만약에 콘텐츠로 제가 사진과 글을 통해서 스토리텔링 하듯이 어떤 A라는 포토그래퍼는 이런 상황에 맞닥뜨렸는데 어, 그런데 이 blower 때문에 상당히 시간도 절약하고 깨끗한 영상을 담을 수 있어서 어, 직업에 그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편의성이 좋아졌다, 시간도 절약할 수 있었다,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들이 꾸준히 콘텐츠로 만든다라고 하면은 그런 퀄리티 있는 콘텐츠를 보고 어, 나도 그런 어, 촬영한 다음에 어떤 눈이나 어떤 중요한 스팟에 먼지가 계속 센서에 붙어 있는 걸, 또 렌즈에 붙어 있는 걸 모르고 촬영하다가 망친 적이 있는데, 이런 그 경험이 있는 유저라고 한다면 그 콘텐츠의 흡입력이 이렇게 확 빨려 들어가게 될 겁니다. 아마 어, 그런 스토리텔링이 여러분들 고객, 대상 고객에게 마음을 움직이도록 하는 스토리텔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핵심은 여러분들 고객 이야기를 각색해서 스토리텔링을 해야 되는데요. 거, 그 스토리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사진도 같이 따라가야 된다는 것이겠죠. 만약에 사진을 직접 찍을 수 없다라고 하면 어, 연출을 해서 기획사진을 찍을 수도 있을 거고요. 요즘은 그 에이아이가 워낙 발달했기 때문에 어, 그 저는 이 챗지피티에 달리라고 하는 그런 그림 모듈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림 모듈을 사용해서 포토그래퍼가 blower로 이렇게 불어내고 있는 그런 사진을 찍어서 어, 그 소개를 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스토리에 신빙성을 더 더해주고 그걸 보는 대상 고객이 어, 스토리를 보고 상당히 호감을 갖게 될 겁니다.
또는 여러분들이 같이 일하는 파트너를 소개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어, 제가 지금 자문을 하고 있는 그런 업-, 코스닥 상장사 중에 하나인데요. 이 업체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케미컬 그런 오엘이디 소재를 개발하는 케미컬 회사입니다. 그런데 이 케미컬을 개발하기 위해서 내부에 숙련된 연구원들이 다 확보가 되어 있지만 또 끊임없이 신소재를 개발하기 위해서 투자하는 과정을 그 외부의 전문가에게 자문을 받아서 그렇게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제가 스토리텔링으로 쓴 글인데요. 지금 이제 화면에 쭉 보여드리고 있죠. 그 다음에 링크 영역에 제가 description으로 어, 그 업체의 그 포스팅 링크도 걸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글을 보면 그 이 업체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들까요? 아, 끊임없이 연구개발에 투자를 하고 있구나. 굉장히 innovative한 회사이겠구나 라는 긍정적인 생각이 들 겁니다. 이렇게 회사거나 또는 개인을 브랜딩 한다고 했을 때는 개인에 대해서 어, 브랜딩 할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여러분들이 스토리텔링을 한다라고 하면 그 결과는 상당히 파급력이 큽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마케팅 콘텐츠 그냥 어, 외부 블로그 마케팅에 맡겨놓고 그냥 계시지 말고 한 달에 한두 건 정도는 이런 크리에이티브한 좀 퀄리티 있는 콘텐츠로 여러분들의 그 어떤 회사나 또는 개인 또는 브랜드의 타깃이 되는 제품에 대해서 어, 효과 있는 그런 홍보를 하시면 어, 지금까지 운영하시는 블로그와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해서 퀄리티 있는 콘텐츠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그 다음에 퀄리티 있는 콘텐츠가 또 왜 필요한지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